판넬 위에 이제 보온 유리막 있잖아요. 유리막만 깨지면 막 깨져도 대리 대리팀이라는 이거를 바짝 붙이고. 오케이. 안 되겠다. 넘어가겠다. 이래야 되겠다. 이걸 이래야 되겠다. 응. 서로 붙여가지고 안 그러면 깨져. 예.
조심해야 돼.
응? 뭐가?
저희가 테이프.
어, 여기서 해야지. 테이프 줘봐요. 이거를 여기, 여기, 여기 요 부분하고 안 그러면 깨진다고. 이렇게 가져와봐요. 이 눌러봐. 이렇게 눌러봐. 요거네. 어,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붙여갖고 해야 안 깨진다고. 요렇게. 어, 오케이.
몸이 안 되니까 이런 때는.
네? 아, 사모님 이번에 안 웃으시면 안 되지. 사모님 이번에 진짜 너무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안 웃, 응.
선교사님, 지금 아침부터 어디를 가시는 거죠?
어, 지금 이제 우리 그 바누아트 섬이 이렇게 길게 쭉 있는데요. 이제 요 위에, 제일 위에 산토섬에 가요. 산토섬. 산토섬에 가서 이제 우리가 네 개를 설치하고 옵니다. 오늘 두 개, 내일 두 개. 예. 일박 이일로.
아니, 비행기 세 번이나 타고 바누아투 왔는데 다시 또 비행기를 탄다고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국내선 타고 가야죠. 예, 갈 수가 없죠. 비행기 아니면. 배로 가면은 뭐 한 삼 일 걸리겠죠. <laughs> 비행기 한 시간만 타면 돼요. 한 시간만. 예.
아니, 그러면 이거 설치하는 비용보다 교통비가 더 많이 들겠어요.
어떨 때는 그래요. 예. 근데 사실 이게 이제 한국에서 우리가 이 후원해 주신 분들이 이거 한 개 세트 하는데 우리가 백만 원 받는데 그 재료비밖에 안 돼요. 경비가 어떨 때는 훨씬 많이 들 때가 참 많아요. 예. 처음에 왔을 때 타나, 저, 저 타나섬 갈 때 저거 타고 갔어요. 저거 여섯 명 타는 거. 옆에 구멍이 다 났더라고. 하나밖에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자, 자, 됐어.
그래서 거기에다가 또 뭐 짐 넣을 거 있어요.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 들고 들고.
이거는 커서 안 들어가서요.
오케이?
Yesterday, just you know, 이 에프, 저희가 살고 있는 에파테 인근 섬인데 가깝습니다. 여기서 차량으로 한 시간 정도 가서 조그만 어, 항구에서 배 타고 조그만 보트를 타고 약 사십여 분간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어, 태양광을 설치를 하는데 섬이 아주 작습니다. 인구가 한 칠백여 명 되고요. 교회가 한 여섯 개 교회가 있다고 하는데 요번에 저희가 한 삼 개 교회 설치가 될 것입니다.
매달 매달 우리가 나눔선교회가 기적을 체험하면서 이적을 체험하면서 진짜 하나님께서 이 일을 너무 기뻐하신다는 것을 보면서 달려가요. 지금도. 나는 바누아투가 이성교사님이 맡아서 그런 똑같은 어떤 그 어떤 레벨로 그런 영혼구원으로 달려갔으면 좋겠다는 거야. 나는 그 얘기지. 그러면 환경은 열려요. 복음이 일이야. 환경이 열리면 하겠다는 거 그거 아니에요. 환경 열리면은 할 것 같죠? 아니에요. 거기 더 재밌는 거야.
예, 이적을 베푸셔서 문제없이 어, 있습니다. 전하리라 믿습니다. 저희가 할 수 없다는 고백을 드립니다. 끝나고 나면 역시
이게 그 최초로 공구를 싣고 비행기 타는 내 세계 최초. 완전 경비행기가 아니야. 좀 커, 비행기가. 이제 다음 사역 생각하고, 왜냐하면 이제 이 사역이 스케줄이 계속 연결돼 있으니까 다음 사역 정리하고 어떻게 가장 이렇게 순적하게 될까. 이게 뭐 거의 매달 두 번을 이제 선교지를 나가니까 그걸 계속 생각하죠. 예. 다음 사역을 계속 머리에 그리면서 대체적으로 그래요. 예. 여기도 정말 시골이야. 예? 이 공부 하나로 참 전 세계에 정말 수많은 곳에 이 빛을 비춰주니까 이 공부가 정말 효자지. 예? <laughs>
삼 년 동안 여기 계셨어요? 아, 그래서 아니 한국 한국 언어를 들어서
우리 나눔선교에서 솔라 설치해 주러 온 거예요. 예, 전기 없는 교회에.
예, 굉장히 필요한
네네, 그럼요. 알고 있죠. 예, 맞아요.
혹시나 이제 뭐 중국 분이시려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국말 들어가지고
어머, 나중에 필요하시면 나중에 연락을 주세요.
반가워. 네. 아, 저 언제 한국에 가면 오세요?
아니, 뭐 언제든지 이메일이든지 뭐 이게 필요한 것이 있으면 신청해라.
아니, 제가 우리가 저기 Children Ministry 워크숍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한국어
저희들은 서울이 아니고 창원, 창원, 정남.
창원이 어디예요?
네.
그래, 내일 가신다고요?
네, 아니 내일 이제 가서 또 어, 포트빌라에 또 네네, 어제도 설치하고 이제 오늘 여기 일 박 이 일 동안 네 개 설치하고 내일 또 두 개 설치하고.
포빌라로 돌아가시고. 어.
박스부터 아 그것도 요거부터. 예.
아, 우리
예? 옆으로 세워. 아 그렇게. 아프리카 가면 뭐 거의 여기에 현지인들하고 짐칸에 거의 뭐 열 명씩 막, 예? 막 타고. 어. 훨씬 낫지. 사진 찍고. <laughs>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요거 지금 만나는 점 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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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 요래 해가지고 두 개, 두 개, 두 개, 여섯 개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아, 여기, 여기.
You got one place lo one ceiling.
아, 올라갈 수 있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형님 잘하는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가버리면.
한번
요거 가지고 못 간다. 요거, 요거 짚고, 오케이, 오케이.
제가 막 그러면
한번 형, 한번 봐봐요. 형님 한번 봐봐요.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지.
It's okay. So make sure that your steps where you are.
그러면 밑에서 구멍부터 뚫어 놓고, 에?
Otherwise you might fall.
올라갈 수 있겠어. 서지는 못하고 기어다니면서. 그러니까 판넬 먼저 달아요. 달고 요거 하나만 좀 풀어주고 이거 하나로 모자라거든. 요거 하나만 풀어주고.
You wanna give me the special club?
Together. Praise the name of Jesus. Praise the name of Jesus. Praise my one. He's my fortress. 또 어, 이렇게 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이 사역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Praise. We are worthy to be honored.
할렐루야.
환영식 한다는데요?
응?
환영식 한다는데요?
환영식은 끝나고 하자 그러지. 환영식 끝나고 하자 그러지.
아니, 온 걸 환영한다고.
어? 아, 그래?
Thank you.
Thank you. God bless you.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rother.
Thank you. Thank you. God bless you. Thank you. God bless you. 어? 어?
Hallelujah. Thank you.
Welcoming lo yu wetem delegation we yu kam wetem.
아이.
Hallelujah.
뭐야? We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분들이 찬양할 때마다 참 영적으로 참 이분들이 어, 그런 하나님을 정말 사모하고 하나님을 정말 이 그리워하고 이런 모습들을 볼 때에 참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 이렇게 찬양하고 시작하면 왠지 힘이 막 솟아나요. 예.
천장 통이 있나?
아니, 이거 이게 더 이게 더 이게 목이 힘들어.
그 상관없어요. 천장에서 내가
여기가 낫겠다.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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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여기 여기하고 여기 구멍 뚫어가지고 내가 올라가서 내 일단 구멍을 형님 먼저 사가.
예. 그래 쉽고. 그렇죠. 네.
무슨 말인가?
예, 예, 예.
그러면 아니 그 볼로가 다른데 스크루가 우리는 스크루식이고 저거는 저 삽입식이라
똑같은 거 아이가?
푸시.
푸시라. 우리는 스크루식이라서 안 돼. 어떻게 됐는지 모른다고.
어, 여기까지만 쓰면 여기까지만.
요까지만 혹시 딴 데 연결된 게 없을까?
어. 그러니까, 어, 여기까지만.
괜히 나중에 잘못 여기다 달면 안 되나?
여기 와야지.
여기? 여기 달면 좋은데.
어, 애들 막 친다고 이렇게 하면. 네, 이름 우리가 할 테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지 말고 내가 올라가서 선을 쏘쏘쏘 밀어줄 테니까 저리로 그
아니, 선만 놔주면 돼.
네.
선을 쭉 잡아 당겨 놓으라고 일단.
오케이.
내가 올라가서 내 선을 내가 선을 줄 테니까 그게 나아요. 일하면 되잖아요. 우리 선 한 완빵이 하는 게 나아요. 이게 불안해. 현지 거 쓰면 항상 불안했어요. 내가 일하면서.
알았어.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 다섯 개는 들어있잖아요, 다섯 개는.
아니 아니 그거 선 얇아서 안 돼.
근데 그거 빼고
아 이거 안 되겠는데.
돼요.
어휴 이거 기어다녀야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된다니까. 계산하면 돼.
아이씨. 이거 완전 기어다녀야 되는데.
내가 할까? 그 마이크 빼고 하면 좋은데.
예?
마이크 빼고 하든지.
자, 선을, 아, 일단 요거 주, 들을 주고, 예?
음.
선을 줘요. 예.
하나, 네 개 하나, 반 하나.
내 앞에 거 지금 라이트. 선생님! 와우.
나왔어.
보이세요? 아니 이게 선생님 그거 좀 줄래요?
뭐?
어우, 너무 힘들어. 저 너무 덥고, 너무 허리가 아파. 쪼그려가지고 내가 가서 설명해 줄게. 결론은, 정교사님, 결론은 여기 있는 선 사용하면 돼. 너무 배선이 잘 돼 있어. 다 확인하고 내려왔어. 내가 설명해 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 사람들이 요 해놓은 거는 메인선도 이 바로 연결돼 있어요. 내가 확인해서 여섯 가닥이 나와.
음,
요거 두 가닥 따로, 스위치에서 세 가닥 따로, 여섯 가닥이 나와 있어.
음,
그러니까 다 이용하면 돼. 이용하면 되고, 그, 그 대신 이제 전기 빼는 거는 여기서 안 되는 거지.
음, 음. 그렇지.
십일 호 나오니까.
어.
뺄 수가 없어요.
오케이.
음.
이게 끝까지 다 올라가 있고, 난 이게 튀 있는 줄 알았어.
어, 그, 그래서 얘, 이 사람들이 이렇게 빼놨네, 등을. 여기다 달라고.
네.
그럼 여기다 달자고.
원래, 원래 등이 달렸던 거 뗐어.
원래 있어. 어, 왜 형광등이 같아?
그대로 하자고.
여기다 달자고.
예, 예, 예.
형광등이 있다고 원래.
그대로 하자고.
등 달 때는 피스 하나 받고 케이블.
근데 그 좀 긴데 이게 그 판넬에다 박으려면 길게 이거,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돼 이거는?
어, 어, 어. 야.
둘, 다섯, 일곱 개.
사실 요즘 그 어려움이라는 거는 옛날에 비하면은 별로 어려움이 아니에요. 사실 그 정도는. 제가 이제 초창기 때 혼자서 한 이백 호까지 설치할 때는 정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뭐 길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물건이 특히 아프리카는 어, 공항에 도착해서 했는데 물건이 안 오기도 하고, 제가 이제 분명히 짐을 한국에서 붙였는데 물건이 안 온 거예요. 이제 그럴 때마다 참 당황스럽기도 하고 막 어떻게 이걸 대처해야 될지 힘든 것도 있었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피할 길을 주시고 어, 그렇게 해서 뭐 다 해결은 합니다. 결국은.
Yeah.
아, 야.
You use instrument too?
Yes, mi play beside ya.
Mm.
Let me got five panel, all big one, all small one.
Okay.
All big one panel.
Mm. Okay. You stop lo mission lo.
T M C, the Terraneous Mission Center.
Ah. Stop gore pastor na stop kena di sini lu ke.
Amen.
아마 센터가 있을 거야. 그죠? 예. 아, 내 몸이 썩었어 지금. 땀으로 쩔어가지고 지금. 어우, 그래도 아이티보단 낫다. 아이티에서는 사 일, 사 일 동안 옷가방이 안 온 거예요. 그 델타 항공 타고 갔는데 옷가방이 안 왔어. 그러니까 사 일 동안 이 썩은 몸 그대로 옷도 못 갈아입고 목욕도 못하고 물이 없으니까 나고라고 섬에. 아니요, 그게 천정으로 가 계속. 끝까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선이 꼬였어. 자, 이거는 이제 내리고 끝. 어우, 근데 또 올라와야 되는데. 아, 주여. 이 짝대기 놔둘까, 요에 그냥? 이거 뭐 버리는 거지, 그지? 나중에 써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 놔두세요. 아니, 뭐 하는 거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자, 땡기고. 땡기고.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오케이, 됐어요.
네, 됐습니다.
네, 됐어요. 이 교회마다 이거 천장 해놓은 거 아니야, 이것도? 응?
Sorry, Pastor.
아, 수고하셨습니다, 선교사님.
네.
어떠세요? 어.
오, 주님 힘을 주시옵소서. 파워.
Thank you, Jesus.
닦아줘서 난 뭘 안 보여 나는. 아유, 아유, 우리 이영호 목사님이 질투하겠네. <laughs> 아유, 뭐, 뭐, 늘, 늘 일상이에요. 내 건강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이영호 목사도 같이 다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해야 된다니까. 그래야 낫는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내가 이 물을 다 먹고 일 시작하리라.
Thank you for your coming to put the solar in our church. Today we are very happy to receive this blessing from you. Thanks very much for your coming to our church and put the solar in our church today.
I feel I feel uh, very much uh, I feel rejoiced for what happens this uh, very day. For the light to be come. Jesus says, I am the light of the world, and now the, the people from this uh, place, they receive a light from uh, Naum uh, Missionary Society in Sydney.
되게 좋죠. 거. 그립감이 진짜 좋죠. 힘도 엄청 세요. 저거. 제일 최신형이에요. 제일 최신형. 최신형. 네. 내가 볼 때는 뭐 다른 데 문제가 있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아이 참. 아니 아니요.
여기 바꿔 여기다가
아니, 여기 꽂으면 안 돼. 여기 꽂아. 여기. 누구 물인지도 몰라. 이런 건 이런 데 쓰는 거야. 됐어요. 아휴. 둥둥 이러잖아 지금. 예? 큰 북 소리잖아. 큰 북. 고적대 큰 북. 큰 것도 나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 작아도 그래도 조금 낫겠지. 이거 한다고 우리 엄청 고생 많이 했는데, 자, 이제 합니다. One, two, three. 와!
수고 많으셨어요.
고생 많았어요. 아이고, 이거 뭐.
수고 많으셨어요.
이번에 우리 예, 우리, 우리 이번에
아, 고생 많았어요. 옷이 다 좋아요. 설명해라 그러고.
알아서. 네. 설명 안 해줘도 되나? 그냥 가?
얘기했어요.
아, 했어요.
아멘.
오케이. Praise the Lord.
기도 한번 해도 응? 기도 한번.
작년에 바누아투 갔을 때 한 성도의 그 말을, 그 여자 우리나라로 하면 그 이제 권사님 같은 분이에요. 그분의 말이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설치를 하고 빛이 딱 밝혀지니까 이분이 울면서 얘기하더라고. 이제 지금 이제 통역을 해주는데 선교사님이 제가 저녁에 교회에 기도하러 가고 싶은데, 기도하러 가고 싶은데 너무 깜깜하고 너무 무서워서 제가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매일 기도하러 가겠습니다. 제가 너무 부끄러워서 밝은 빛이 있어도 매일 교회에 기도하러 나가지 못하는 제 모습, 우리 한국 성도들, 여름이면 시원한 에어컨 아래서, 겨울이면 따뜻한 히터 틀어놓고 예배가 한 시간 지나가면 언제 마치지 그렇게 생각하는 제 모습. 선교지 가면요, 제가 죽어 온다고 생각해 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그네들의 모습이 저를 너무 부끄럽게 만들어요. 한없이 부끄럽게 만들어요. 그래서 평생 저는 이 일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받고 오는 게 훨씬 많아요. 불빛 하나에 저렇게 감동해하는 저 사람들, 하나님, 저 계속 빛 비춰줄게요. 저렇게 기뻐하는데, 저렇게 행복해하는데 어떻게 일을 안 합니까?
Long kata wa ikivim long kata blong mekem.
Yes, Lord. Thank you, Jesus.
Mi bela receive him through long kata papa. Blong mi bela long Vanuatu mo long all places long al narola country.
Amen. Thank you, Jesus.
Thank you, Father. Me pray in Jesus' name. Ask him blessing blong mi. Stap long mi bela everyone long up to. Mm. Them all family baliko through long south long this afternoon.
Yes, Lord.
Baliko safely long good hand papa. Mm. All work when bali make him long country. Mi bela stop prayer.
Amen.
Amen.
Hallelujah.
Hallelujah. Hallelujah. Hallelujah.
Hallelujah.
Amen. God bless you.
Yeah.
Yeah. Yeah.
Next time, I will clap. I will clap.
Bye bye. God bless you. Bye bye.